장미를 만들기 위해서 먼저 커피 필터에다가 염색을 하겠습니다. 염색은 이런 통에다가, 이런 그릇에다가 물을 넣고 Pink Blossom이라는 이 색상을 이 아크릴릭 페인트를 넣어서 이렇게 좀 색을 좀 진하게 해보겠습니다. 물을 적게 하고 아크릴을 좀 많이 넣게 되면은 좀 색상이 진하게 되는데, 우선 제가 손으로 이것을 다 잘 골고루 섞어서, 그리고 이렇게 준비된 콘 모양의 커피 필터를 한 두 장씩 여기다 넣겠습니다. 한꺼번에 이렇게 되면 이 가운데는 물이 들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두 장씩 앞뒤로 해서 한쪽으로 이렇게 놓고요. 그리고 이 색을 밝게 하시고 싶으면 물을 많이 넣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면 좀 진하게 되고 물감이 많이 묻기 때문에 좀 진하게 이렇게 됩니다. 지금은 조금만 해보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물감을 조금만 물에 풀었는데, 많이 하시게 되면 조금 더 많은 양을 넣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걸 그냥 밖으로 내놓으실 때는 이렇게 좀 짜서, 이렇게 짜서 여기 한쪽에다 놓고서 그리고서 펼쳐서 말리겠습니다. 다시 한번 하게 되면 두 장씩 앞뒤를 하고, 이렇게 될 때 이 안쪽에는 장미 한 송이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 커피 필터가 6장이 필요합니다. 6장이면 장미꽃 한 송이를 만들 수 있으니까 한 12장 정도 이렇게 필터에다 물감 염색을 먼저 하는데, 색상을 모두 다 진하게 하지 않고 중간중간 이렇게 좀 그라데이션으로 만들겠습니다. 그래서 조금 옅은 색을 지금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거는 아까 거보다 조금 옅게 되겠는데요. 이렇게 해서 이 정도만 해서 먼저 말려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꽃 장미가 두 송이 정도 되니까 이렇게 해서 골고루 해주고, 이것도 보면은 색상이 좀 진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보다 더 한번 안에 붙일 장미 잎사귀는 조금 더 밝게 하겠습니다. 그래서 물을 조금 더 넣고 커피 필터를 한 4장 정도만 하겠습니다. 더 밝게 하실 때는 이 상태에서 조금 더 물을 많이 넣고서 이렇게 넣고서 다 하겠습니다. 이 정도로 해서 종이에다 염색을 하고, 이것을 말리실 때는 저 같은 경우는 이것을 신문지에 깔고 말리게 되면은 조금 색상이 이렇게 놓을 때 물이 아래쪽으로 흐르면서 종이랑 닿는 면이 마르면은 아주 달라붙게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긴 빨래 집게 같은 이런 거에다가 이렇게 찝어서 이 부분을 이렇게 두 장 정도씩 찝어서 이렇게 걸어 놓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 커피필터 염색한 것이 잘 마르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말려주시면 되겠습니다.